여러분, 왜 이렇게 헐떡대고 계신가요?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laughs> 카메라 삼각대가 없었으면 전 떨어져 죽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지욱이가 이 낭떠러지에서 객기를 부려가지고 여기서
No no 개끼 no no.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지.
사진 찍으려고.
너네는 못 갈걸? 너네는 못 갈걸?
<laughs>
<laughs> 난 맞는데.
Wow.
동재 어때?
Good.
동재 지금 카메라에 안 담겨서 아쉬워하고 있어. 여기서 하나 해, 동재야. 삼각대 이렇게 해줄게. 삼각대 이렇게 해줄게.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내가 여기 보여줄게.
야야야야야야야.
한번 보여줘. 야, 한 손으로 이거 잡아.
야야야야야야.
한 손으로 이거 잡아.
야야야야.
야, 한 손 잡아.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야야야야야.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근데.
아야야.
아, 솔직히 좀 위험해.
아, 아야야야야.
재진이 지금 겁먹었어.
재진이는 지금 저쪽에 지금 저기
응, 겁이 많아.
아,
핸드폰 떨구면 큰일 난다.
가 있어, 지금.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어우, 장난 아니야.
돌아다니는 거 찍어야지.
그랜드 캐년은 꼭 와야 됩니다, 여러분.
아, 뭐야.
왜?
<laughs> 찍어줄게, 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지우기가
어씨. 아, 작동법을 몰라. 아, 껐다 켜, 그냥.
하나.
아, 됐어, 됐어, 됐어. 껐다 켰어, 껐다 켰어.
나 힘들어.
헤비 있잖아.
지금 제 멍청한 애들이 캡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찍으려고 하네.
야야야. 이거 나와.
나와, 나도?
와. 지금 타이머 맞추고 난리 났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10초 기다려. 야, 위로, 위로, 위로 올려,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자, 됐습니다.
보이나? 얘네? 영상에서?
끝.